오 번.
후.
우리 다 사람
자, 사 번부터 할게요.
어, 표정 씨.
사 번에 이게 지금 현재 팔인데 몇 도?
선생님 휴지 가져와도 돼요?
구십 도죠. 그럼 몇 분의 일로 줄어요?
네. 삼.
사분의 일. 그럼 반지름이 얼마짜리야?
사분의 이 센티미터.
사분의 일이니까 이짜리가 되겠고 모선의 길이가 팔이 되는 거 맞죠?
휴지 좀 휴지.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그럼 여기다 수선을 빠샥 내려주시면 몇 단에 있어요? 여기 이 단에 있고 사하고 일이 되니까 빗변이 사입니다. 빗변이 사.
네.
그럼 피타로 정했으면 십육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는 적어요? 커져요?
적어요.
작아져요. 십오. 루트 십오. 그럼 이때 부피 물어봤죠?
십오.
아, 높이.
네. 높이.
그냥 이게 답이에요. 루트 십오. 그 다음 오 번. 가연이 학생은 이 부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기.
뭐냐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요게 한 모서리의 길이가 육일 때 요거에 몇 배?
파기.
두 배 하시면 돼요.
네, 했는데.
그러면 잘 보세요. 두 배. 삼분의 일, 밑넓이가 육 곱하기 육이죠?
네.
높이는 뭐라 그랬어요? 이게 정사각형으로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가 육이니까 이렇게 되면 여기가 얼마예요? 삼 루트 이. 아, 육 루트 이. 그럼 높이는 삼 루트 이 이렇게 되죠. 어디에서 안 됐나요? 혹시? 그럼 삼하고 삼 지워지고요. 어, 칠십이 루트 이.
음.
높이는 세제곱 이렇게 되죠. 답은 일 번. 다음 페이지.
진짜 연불 받아. 이거는 아니야. 어?
질문이요.
저렇게 나와요.
십일 번은 내 틀리지 말라고 그랬고, 혹시 십이 번 질문인가요?
내가 틀었어.
최단거리?
네.
자, 최단거리는 무슨 거리라고 그랬어요?
가장 짧은 거리.
가장 짧은 거리.
네, 가장 짧은 펴야죠. 자, 여기 보세요. 요 최단거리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펼치면 돼요. 이렇게 쫙. 그러면 지금 육이 이가 되면, 육이 이가 되면 몇 분의 일로 줄었어요?
삼분의 일이요.
삼분의 일이면 몇 도예요?
백이십.
백이십 도짜리 부채꼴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때 모선의 길이가 얼마라고 그랬어요? 육이에요.
대단해.
여기가 얼마냐면 이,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네.
근데 여기가 몇 도예요? 백이십 도. 그러면 여기가 이게 무슨 거리?
최단 거리.
최단거리. 근데 저게 무슨 삼각형이야? 하필이면
이등변
이등변.
이등변은 잘라라.
삼각형.
그럼 잘랐어요. 요 길이가 얼마예요? 육십 도일 때 요 길이 삼. 요거 얼마? 삼 루트 삼. 그러면 최단거리는요? 육 루트 삼.
됐습니까?
네.
네.
또 질문. 최단거리 이제 이해되셨어요?
네.
십일 번은 루트 육 나오는 것만 잘 찾아도 답은 둘 중에 하나인데 육이니까 육 루트 이, 삼 루트 이, 십팔 루트 육. 답은 이 번이죠.
저도
자, 그 다음에 그 십팔 번까지 질문하세요.
십칠 번이요.
십칠 번이요.
네.
네.
A, C, G. 그러면 십칠 번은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요렇게 되어 있는데 높이가 얼마예요? 높이가 오죠. 오. 요 길이가 얼마예요? 육하고 삼이니까 삼 루트 오. 이해되나요?
네.
그때 넓이 구하면 되죠?
아,
십오 루트 오 나누기 이. 답은 이 번. 된, 되는가요, 그럼?
네.
또 다음 페이지에서 질문 십육 번, 아, 십구 번.
십구 번이요.
네, 십구 번이요.
어, 반, 한 모서리는 정면체에 정육면체야. 아, 따라서 정육면체.
정육면체,
정육면체.
루트
그럼
정육면체.
삼 배.
대각선의 길이 얼마야?
루트 삼 배.
루트 삼 배. 그럼 반지름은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배.
답은 오 번이죠. 정육면체의 대각선 길이가 루트 삼 배죠?
네.
그 대각선의 절반이 반지름이죠.
네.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또 질문 이십일 번이요.
맞아요.
아니면 이십이 번이요. 이십이 번 한 번 더 할까요?
네.
어?
네.
자, 다시 물어볼게요.
이미 샀어. 이미 샀대.
정사면체 솔직하게 나 진짜 뭐라고 안 할게. 이번, 이번까지는.
간다고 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로 그냥 간다고 샀어.
그려보지 않은 사람 손들어.
네?
뭐요?
정사면체.
몇 번이요?
부탁하는데 정말 그려봐.
몇 번이요?
정사면체 한 번도 안 그려보신 분 손 들으라고.
뭔가요?
진짜 그려봐야 돼. 알았지?
근데 현서가 웃어요. 행복해서 웃는 건데.
그려보셨어요? 은서야, 그려보셨냐고요?
에?
씩 웃고 말아. 그럼 안 그렸다는 거지 뭐.
아닌데.
아니 왜 그러냐 너네? 나는 너희들이 힘들어하는 걸 진짜 못 봐주겠는데.
이게 뭐야? 정상이지. 어이가 없네. 아, 이거 아니다.
이등변.
샌드위치 그리고
이등변 그리고 삐딱하게 그리고 그 끝이야.
네.
근데 어렵대.
제가 그림에 소질이 없어.
그건 소질하고 관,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정사면체 그렸다.
선생님은 타원 그려.
개 똑똑하다 나.
어?
멋, 멋있다고 생각해.
커피타운 그려.
내가 똑똑하다.
네.
아, 진짜. 아, 유치하지 마, 지금.
야, 뭘로 샀어? 어? 뭘로 샀어?
지금 멋있는 줄 알아. 만 원짜리.
회색? 어? 회색?
배색이 뭐야?
회색? 나그랑.
어.
자, 여기 봐. 이렇게 갔다가 꼭 어딜 지나야 된대?
연두색, 검은색.
비에프를 지나야 된대. 그럼 얘를 이렇게 펼치면 어떻게 펼쳐져요? 이렇게 펼쳐지죠?
얼굴 좀 보여줄래?
네. 요걸 이렇게 펼친 거예요. 빨리 할래? 어? 정사면체 그렸더니 지금 딴 거 그리고 비슷하게 그려놓고
저기 그렸, 그, 그렸는데.
정사면체 그려보라고.
갑자기.
그거 그리는데 일 분도 안 걸리거든요?
정사면체. 그냥 그리지. 괜찮아.
일 분도 안 걸리는데 안 그려봅니다.
다 그렸, 다 그려봤어요.
이제 그린 거죠.
잘 그렸는데.
이등변 그리고 삐딱하게 그리면 일 분도 사실 그렇게 안 걸릴 것 같은데 이 분 걸렸나? 안 그려보고 어떻게 문제 풀어? 그려보세요.
봤어요.
너 뭐라고 썼어 거기다?
<laughs> 여기 그리고 있어요. 정사면체.
자, 그럼 얘를 이렇게 이 면을 이쪽으로 펼쳤으니까 이 길이 구하라는 얘기죠.
아니지, 이거 정사면체. 정사면체 아니야?
요 길이가 얼마예요? 사죠? 요 길이는 얼마예요? 삼이죠? 여기가 구니까 몇 단에 있어요? 삼 단, 삼 루트 십 이렇게 되겠죠.
음.
되나요? 안 됐어요?
예요.
됐어요.
돼요?
예.
자, 그 다음 몇 번? 이십사 번 제일 중요한 건데. 물론 암산하면 답이 쭉쭉쭉 나옵니다. 삼 루트 이. 답은 루트 이니까 육, 이 번.
네? 아, 네.
이십사 번에 이 번이에요. 루트 이 배. 큐씨, 씨큐 길이의 루트 이 배. 씨큐 길이가 삼 루트 이니까 거기다 루트 이 배 하면 답이에요. 이등변 삼각형 가지고 풀어야 돼요.
네. 선생님, 제 선물 보셨어요?
예. 어디 선물이요? 뭐 집 한 채 주는 것도 아니고 이걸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집 한 채를 줘야지. 그럼 그게 선물이지. 이거 카탈로그나 주고 말이야. 어, 로또 당첨이면 모르는데 천오백만 원. 어이씨 진짜.
우리가
사, 삼십육.
응.
아, 나 이거 지성이도 너무 같다.
선생님, 유진이가 책상에 뭐 해요?
진짜.
네?
진짜 개우정, 개우정.
저 손.
왜?
이게 다 필요 없어.
책상에다 뭐 했어?
두 살 차이밖에 안 나.
어? 다, 어, 어디서 오지 마. 아니, 손에, 손에, 손에 붙은 거를 이렇게 떼려다가 이렇게 됐어요.
유진아, 손 들어봐.
자기 저거 다 뻥이에요.
아, 가져가자 해.
걔 구라예요, 진짜.
가자.
제가 이거 기필코 다 뗄게요.
가자.
자,
선생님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저번 시간에 사인 삼십 도 기억하니 얼마?
네! 사인 삼십 도 좋은
이분의 일.
일이요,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이분의 이분의.
네.
이분의 일.
그래서 공부 진짜 안 하시네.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사.
남규 어머님, 우리 남규가 공부하려고 하는데 요새 잘 안 되나 봐요.
영상 편지.
저 보약 좀 줘주세요.
얼굴 좀 보여줘, 얼굴 좀.
아, 저 항상 봤어요.
그게 땡긴데? 나는
어?
응, 네가 해잖아.
삼십, 사십오, 육십, 일, 이, 삼.
해줘.
어, 사인 일, 삼, 사인 이, 분모 이가 붙어.
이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아, 이분의 루트 이.
이, 이분의
사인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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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사십오, 육십.
삼십, 사십오, 육십.
삼십, 사십오, 육십.
사인은 본 거.
사인은 본 거.
본 거.
코사인은 안 본 거.
안 본 거.
코사인은 안 본 거.
탄젠트는 걸어 올라간 거.
유진아.
탄젠트는 본 거.
탄젠트는 들어간 거.
아주 애기야. 막 풀 갖다 가지고 덕지덕지 붙여가면서 그냥 놀아요.
어, 이런 애기들이.
저런 아니, 손에
사인 일, 이, 삼.
사인 일, 이, 삼.
사인 일, 이, 삼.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사인 삼십 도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사인 삼십 도 얘네 첫 장 펴봐.
이분의 일.
그러면 거기 산뜻하게 컬러로. 이거 물 묻히면 큰일 나요.
정훈아 물 먹고 싶다.
그냥 쫙 퍼져요. 이거.
뭔가 깐지나.
이게 그 잉크가 수성 잉크라서 물에 잘 퍼지는 잉크야.
개빡쳐요.
아.
아, 맞아.
사인 일, 이, 삼 본 거.
어쩌라고.
그래서 사인은 본 거다, 사인은 본 거다 이렇게 얘기했죠.
사인은 본 거다. 사인은 본 거다.
사인은 본 거.
이거 선생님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당연하지. 가연이랑 주원이가 비웃어요.
어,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저는 안 웃었어요. 죄송한데. 어이가 없네.
이십 년쯤 만들어 놓은 거 그냥 쓰고 있어요.
근데 때려주는 왜 더하기가 없어?
우와.
아니 나 이게 너무 신기해.
잘 만드셨어요.
뭐 다른 거?
짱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바꾸는 것도 귀찮고 그래서 그냥 놔둬서 써요 그냥.
일단 이 플러스 이 플러스
그라데이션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컴퓨터 시간에 배우고
바꾸지 마세요. 이뻐요.
누가 선생님 보고 더 이쁘게 만들 수 없냐고 물어보면 네가 만들어 이렇게 얘기할 거야.
왜 아, 내 기분에 맞춰서
에? 그러지 마.
모형 그거 한 거 그대로.
아니,
귀찮아 사실은.
맨 처음에
근데 건물?
자,
안 했어.
일장 하나가 플러스
사인이 뭐라고 그랬냐면 본 거라고 그랬어요. 이유는 뭐를 못 나타내서, 뭐를 못 나타내서.
진짜 해줬구나.
잘 들어가세요.
나 준서가 차가운 물 마시고 싶어.
네, 됐습니다.
네가 다 만들어.
사인은 본 거라고 그랬어요.
다
네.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는데 이제 좀 몇 가지 사실을 좀 기억하자고요.
감사합니다.
여기 보세요. 요게 원래 C야. 요거는 본 거니까 B, 요거는 A에서 본 거에 A인데 사인 여기를 특별하게 주지 않을 때는 원래 각 B 이렇게 써요. 그때 C분의 B인데 이 사람들이 생각한 거야. 야, 여기 이거 꼭 써야 되냐.
그래서 얘를 생략합니다.
오.
그래서 앞으로 sin B 이렇게 읽어요. sin B, B는 각도고 C분의 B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렇게 아마 학교에서 요 모양 꼬라지로 할 거라고 보여요.
네.
사인은 보는 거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코사인은 그럼 뭐예요?
안 본 거.
코사인은 꺾으면 돼요. 사인의 반대 코사인. 그래서 이렇게 갔던 이거를 이렇게 방향을 꺾으면 돼요. 요 빗변이 중요한 거고. 그래서 C분의 A다. C분의 A. 그 다음에 탄젠트 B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요건 기울기 개념이에요. A분의 B. 그래서 여러분한테 학교 그 설명을, 광장중학교 가면 입구가 있고, 광장중학교 이제 학교 위에서 앞에서 봤다고 해주세요. 여기에 이제 정문이 있겠죠? 일 층이 있고, 이 층이 있고, 삼 층이 있고, 사 층이 있고, 오 층. 오 층까지 그려볼까요?
뭐야?
근데 왜 오 층까지 있는지 아세요? 얘네 엘리베이터 있지, 지금은.
네, 있어요.
예, 예전에는 오 층까지는 엘리베이터가 없었어요. 그래서 걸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그렇다고 엘리베이터 니네 그거 사용해야 안 해? 못하지.
네.
선생님만 쓰지. 그게 예전에 있었던 거 답습을 하는 건데, 그래서 지금은 그거 없어요. 이제 보통 사 층도 엘리베이터가 거의 있다고 보시면 맞아요. 근데 학교는 아직 그게 안 돼 있습니다. 그 앞으로 돈 될 때죠. 누구한테?
중앙중학교 사 층.
엘리베이터 만드는 업체에서 학교에만 틀어오면 난리 나겠죠. 그래서 지금은 그 교직원 전용 엘리베이터하고 가끔 학부모도 오셨을 때 쓸 수 있는 엘리베이터 정도 있고, 간혹 학생들이 쓰면 난리 나기는 해요. 다 탈 수는 없고. 그래서 광장중학교 보면 선생님이 이게 이십 년 전에 갔던 거라서 잘 기억은 없어요. 예? 요 밑에 계단이 있고, 여기가 운동장이 있고, 여기가 등나무가 있었어요.
더워.
큰 게.
네?
이게 지금 없어진 것 같아. 저번에 보니까 없어졌다며.
등나무 있는데.
아직도 있어요?
있지 않냐? 나무가 다 등나무 아니야?
등나무가 저기에 있진 않죠.
중경이 있지 않아요?
그 여기에서, 여기가 의자에서 앉아서 쉬고 그랬는데
미안해. 거기 없는데요? 문 앞에 운동장 없잖아.
운동장이 아니라
자주 그런 건 아니고.
문 앞에가 바로 운동장이잖아.
그리고 여기가 교문이 이제 정문이 있죠.
옆으로 가야 되잖아. 그 말고 다른 문으로 나오면 되지.
이렇게 걸어서 여기로 가서 이렇게 가는 경우 있고, 이쪽에도 문이 있니 이거? 들어가 안 들어가?
아니요?
여기는 없어?
네, 없어요.
그게 뭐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저 이렇게 디귿.
어, 여기 막혔네. 아, 뭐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래. 그래서 이렇게 바라본 게 기울기야. 탄젠트가 이게 기울기라고.
아,
기울기 잘. 니네 여기로 들어가지?
예?
여기 있어? 정문?
음,
아닌데 차 들어가는 게 여기, 여기하고 여기 같은데. 안 가본 지 오래돼서.
네, 여기요.
맞아.
어, 광장중학교 아마 예전에 울타리도 있었어요.
어, 광장중앙.
그래서 개구멍이 어디냐? 요쪽에 하나, 요 뒤쪽에 하나.
어, 지금도.
왜냐면 애들이 일로 와서 일로 들어가기 힘들거든. 여기는 그냥 일로 들어가죠.
뒤쪽에 있는데 그쪽에도 있어요?
뒤쪽에 개구멍이 있었죠. 없어졌어요.
아,
예, 있는데 지금도 있습니다. 없진 않아요.
아, 개구멍 있어요, 그쪽에?
그 저기 사시다 보면
개구멍 발견하면 개꿀이겠다. 발견하고 싶다.
저건 무조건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람의 심리상 빨리 가고 싶으니까 생겨.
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무조건 이걸 지름길이라고 하잖아. 여기 보통 늦으면 산으로 가는 사람 손 들어봐. 늦었을 때 산 타고 가는 애 있죠.
가긴 가는
늦어도 지하철.
아, 좀 늦었다 그러면 지하철 안 타요.
훈련을
어떻게 산을 타고 가지 아침에?
뛰어서 산으로 가요.
그냥 항상 산으로 가요.
넌 항상 그런 거고. 그건
대단하다 진짜.
나도인데.
간혹 일로 가도 이, 이쪽 그 저기 대보건설이 만든 그 거기로 가는 게 아니라 산으로 막 뛰는 거죠. 늦었을 때.
대박. 늦어도 지하철.
빨리
무조건 지하철.
지금은 많이 바뀐 겁니다. 옛날에는요. 어, 지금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러긴 한데요. 선생님 때는 학교 선생님한테 맞거나 해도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내가 힘들게 만든 거야?
그냥 맞는 게 그냥 다 맞아, 맞으면 그런가 보다.
풀로.
뭐 내가 잘못해서 맞았나 보다. 억울한 것도 있었죠. 얘네 지금, 지금 억울하면. 그때 한슬이가 억울해가지고 막 열 받아가지고 그런 거, 그런 거하고 비슷해요. 그게 인권이라는 게 있어서 그런 건데 좋은 현상은 맞습니다.
아니거든.
네.
사인은 본 거.
오랜만이다.
그래서 본 거.
사인 본 거, 본 거.
요, 요거는, 요거는 생략했다, 이제.
완성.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사인 A는 얼마예요?
신기한.
A에서 보면 누구예요?
A.
너 집중 좀 해줘. 커피 마실 시간 다 기다려준 건데. 안 보이는 것 같지만.
C분의 A.
C분의 이렇게. 코사인 A는 어떻게 돼?
C분의 B.
C분의 B. 탄젠트 A는 걸어서 가야 돼요.
C분의
A분의 B.
B분의 A 이렇게.
에.
아시겠죠?
네네.
그러고 보니까 얘하고 얘가 아주 재밌는 일이 일어나네요. 보니까.
아.
뭐가 재밌는데?
아주 재밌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뭐가 재밌는데?
사인 A는 뭐예요? C분의 A죠?
C분의
코사인 A는 뭐예요?
C분의 A.
C분의 B죠?
네.
탄젠트 A는 뭐예요? B분의 A죠?
B분의 A.
보여요? 반대라며요. 곱하면 일이에요.
음.
음.
얘는 같아요. 곱한 게 아니고 얘는 곱하면 일이고 얘는 같아요.
에.
중요하죠. 시험 문제 중에.
오.
사인 A하고 사인 B가 같아요.
오.
아, 코사인 A가 코사인 B가.
음. 음.
뭐야, 미친.
집중해라.
음.
좋았어.
사인 A,
사인 A
사인 A,
코사인 B.
코사인 B.
코사인 B.
같은 게 하나도 없는데 같대. 뭔 소리야 이게?
같은 게 하나도 없네.
아니, 사인 A가 사인 B가 되면 A하고 B가 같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코사인 A가 코사인 B면 A하고 B가 같다야. 아니면 사인 A하고 코사인 A 이렇게 되면 같은 게 뭔가라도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없는데 같대요. 그럼 어떤 조건을 설명하는 겁니다. 너희 둘이 같을 때는 A하고 B의 합이 몇 도다?
조건.
구십 도라는 거 설명하는 거예요. 시험 문제 나오겠죠.
<laughs>
예를 들어서 사인 이십구 도 알아요? 사인 이십구 도 모릅니다. 그러면 코사인 몇 도하고 같니? 이렇게 물어봐.
칠십팔 도.
그러면 얘하고 얘 합쳐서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육십일 도랑 같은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칠십팔 도 있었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사인과 코사인은 반대 개념이야. 반대. 그래서 사인 일, 이, 삼, 코사인 삼, 일, 탄젠트는 기울기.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거기다 기울기 이렇게 좀 해주세요.
아.
기울기 써놔요.
어디요? 아무데나 기울기.
아닙니다. 거기 앞에 본데 있을 텐데요.
아, 여기 있다.
탄젠트에다가 기울기 이렇게 써놔. 탄젠트는 기울기, 탄젠트는 기울기, 탄젠트는 기울기. 사인은 본 거, 코사인은 안 본 거, 탄젠트는 기울기 이렇게.
왜 앞에요?
네, 앞에 쓰셔도 되고 칠십이 쪽에 쓰셔도 되고.
칠십이 쪽 어디?
네, 상, 칠십이 쪽에다 다시 그럼 펴요. 칠십이 쪽 앞에 건 참고하세요. 그림. 얘네 이제 한 번 더 나가면 없어.
아, 여기 칠십이.
네.
삼각비의 뜻 뭐야? 삼각비의 뜻 얘기했잖아. 뭐야?
태양.
몰라요.
태양이 하루 동안
각도를 실수로 못 만들지.
네.
네.
그래서 각도에 기호를 붙여서 숫자로 만드는 방법을 삼각비의 진짜 뜻이에요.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의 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여기 그렇게 나와 있지.
진짜 뜻은 저번에 얘기했잖아. 삼십 도를 숫자로 써 못 써.
못 써요.
그래서 기호를 붙여서 숫자를 만든 게 삼각비의 진짜 뜻이야. 그래서 사인은 본 거, 코사인은 안 본 거, 탄젠트는 기울기. 사인은 본 거, 코사인은 안 본 거, 탄젠트는 기울기.
사인은 본 거, 코사인은
사인은 거, 코사인은
코사인은 안 보고
안 본 거, 탄젠트는
안
탄젠트는 기울기.
기울기.
그러면 그 일 번 사인 A, A에서 본 거, 코, 사인 A는 B분의 A.
사인
사인 A는 B분의 A.
B분의 A.
이 번 코사인 A는 안 본 거니까 B분의 C.
네, C.
탄젠트 A는 A분의 걸어서 올라오는 거. 순서가 좀 바뀌긴 했는데 위치만 바뀌었을 뿐 변하지 않아요. 여기가 A예요. 그리고 요게 B가 되겠고 요게 C인데 여기서 sin A 이렇게 물어봤어요. sin A 그러면 본 거 요게 A죠? 요거는 어, B예요. B. 그럼 B분의 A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래서 니네는 이 화살표를 요 상단에다 해주라고. 여기 요 그림에다가 여기다 해주세요. sin A 하면 본 거.
거기 하는
코사인 A는 어떻게 돼요?
거야?
이렇게 꼬부려. 본 게 아니니까 여기가 뭐예요? C죠. 그러니까 B분의 C. 빗변이 중요해. 그 다음에 탄젠트 A는 누구니? 여기서부터 걸어서 가 C분의 A. 그리고 요거는 본 거, 본 것, 안 본 것. 요거는 기울기.
참고로 사인 구십 도는 얼마라고 그랬어요? 구십 도에서 보면 그냥 빗변만 보이겠죠? 그래서 일이라고 그랬죠? 일. 자, 필수예제 일 번. 자, 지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이 화살표 잘해줘. 사인 A 그러면 이렇게. 얼마야? 오분의 삼. 코사인 A 꺾어 오분의 사.
우와.
탄젠트 A 사분의 삼. 이렇게 표시하는 것도 괜찮아요. 자, 사인 C는 어떻게 돼요? 사인 C. C에서 보면 누가 보여요?
오분의 사,
오분의 사예요. 코사인 C는 여기서 꺾어요. 오분의 삼.
오분의 삼.
구십 도를 향해서 꺾어요. 삼분의 사. 그러면 유제 일 번 삼각비 구하라고 다 구하면 돼요. 사인 B, 코사인 B, 탄젠트 B. 저번 시간에 위치가 바뀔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인 B, 사인 B, 탄젠트 B.
여기가 직각, 여기 B, 여기 C. 여기가 오고 여기가 십삼이래요.
오, 십인가?
이게 얼마예요? 십이죠? 됐나요?
네.
그때 사인 B서부터 쓰래요.
십삼분의 십이.
코사인 B도 써줘야 되고 탄젠트 B도 써달래요. 사인 B, B에서 보면 누가 보여요? 십삼분의 십이에요. 코사인 B는요?
십삼분의 오.
십삼분의 오. 탄젠트는 구십 도를 향해서 가요.
오분의 십이.
오분의 십이. 이게 시험 문제라는 거야. 지금은. 자, 이제 필수예제 이 번이 시험 문제이긴 합니다. 많이 실수하는 거예요.
음.
뭐요?
사인 A 써달라는데 코사인 A도 써야 되고 탄젠트 A도 써야 될 거야. 자, A에서 보는 거 몇 개 있어?
아니요. 하나.
A에서 보이는 것만 얘기해봐.
두 개.
A에서. A에서 볼 수 있는 거 이거하고 얘가 보이는 거지.
네.
네.
자, 비디일 때 그럼 본계 분자로와 비디 됐니? 그때 여기는 빗변이 와야 되니까 누구야? 에이디. 됐지? 또 누구도 보여?
B C.
얘도 보이지? 얘도 볼 수 있고 얘도 볼 수 있는 거야.
네.
그러면 여기는 비씨가 보여요. 비씨일 때 빗변은 누구야? 에이씨.
A C.
근데 선생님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가 구십 도니까 요거 알파면 여기도 알파예요. 여기서 얘도 볼 수 있죠. 그때 누가 보여요?
D C.
씨디가 보여요. 씨디일 때 빗변이 누구야?
디씨.
저거일 때 바로 비씨죠.
음.
예, 됐어요?
아니 근데 그걸 디씨라 쓰면 틀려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되도록이면 앞에다가 알파벳 순서대로 써주는 걸 좋아합니다. A, B, C니까 세 번째, 네 번째니까 삼, 사. 이건 두 번째, 세 번째, 이, 삼. 이건 두 번째, 세 번째, 이, 삼. 이건 첫 번째, 세 번째, 일, 사. 요거는 두 번째, 요건 네 번째, 이, 사. 요거는 첫 번째, 두 번째. 자, 그러면 코사인 A는 어떻게 되나 볼게요.
A B.
안 본 거 물어봐야 돼요. A에서 안 보이는 거. 얘 안 보이죠? 또 얘도 안 보이네요. 여기 두 개가 있네요, 여기. 자, 우선 에이비를 못 봤으면 에이비, 에이비일 땐 누가 와요? 이걸 때 빗변은 에이씨가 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얘를 못 봤으면 에이디가 오겠죠? 그때 빗변은 에이비예요. 또 여기서 못 본 건 이거에 대한 비씨에 대한 누구? 비디예요. 자, 탄젠트 A는 여기서 이렇게 걸어 올라가요. 에이비에 대한 비씨. 또 요렇게 올라가도 돼요. 구십 도만 있으면 그쪽을 향해서 가면 돼. 그러면 에이디분의 비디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올라갈 수 있죠? 그래서 비디분의 씨디예요.
음.
자, 유제 이 번. 이해되나요? 사인은 뭘 뜻해? 본 거.
음, 아, 걸어서
코사인은 안 본 거. 탄젠트는 걸어서 올라간 거. 사인은 본 거. 코사인은 안 본 거.
안 거, 아,
탄젠트는 기울기 걸어서 올라간 거. 그래서 가파르다 이렇게 하면 기울기가 높다 이렇게 하죠. 그럼 탄젠트가 크구나 이렇게 봐도 맞습니다. 어, 예제 이 번 할게요. sin x, 코사인 x, 탄젠트 x를 구하래요. 그런데 그림이 지금 조금 다릅니다. 내가 아는 거랑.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팔이에요. 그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x예요. 자, 여기서 보는 거 찾으려 했더니 빗변하는데 얘를 모르죠? 물론 십분의 육십사, 육 점 사라고는 알긴 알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합니다. 자, 각은 옮길 수가 있어요. 여기가 x면 요걸 y라고 하면 x 더하기 y는 몇 도?
구십 도.
구십 도. 그럼 이게 x겠냐? y겠냐? 이게 x가 되겠죠? 요게 x 될 리는 없죠. 그럼 여기가 육, 팔, 십.
십.
그러면 sin x 얼마예요? a에서 보면, x에서 보면 누가 보여요?
네?
십분의 팔, 오분의 사예요. 이게 낫죠? 자, 코사인 x는요? 빗변부터 찾아요. 지금 이 삼각형에서 생각하라는 얘기야.
십분의 육.
십분의 육. 따라서 얼마? 오분의 사. 자, 탄젠트 x는요? 구십 도를 향해서 가요. 육분의 팔.
육분의 팔.
따라서 답은 약분해 해야 되죠. 안 하면 실수하는 거예요. 삼분의 사.
뒤집은 거.
주원님, 끊어주세요.
네?